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각자 도생 피지오푸 인사드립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신 것처럼 이번 시간의 주제는 손목 통증과 팔꿈치 통증이 거의 동시에 나타날 때 우리가 어떻게 치료할 수 있고 또 어디를 먼저 치료해야 되는지 이제 그 점에 관해서 간단한 영상으로 선생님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팔목과 그 다음에 팔꿈치가 동시에 아플 수 있는 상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요즘 같은 오월 또 유월 또 어떤 자기 어떤 토지를 갖고 계셔서 밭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화단을 갖고 계신 분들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또 이제 시골 인접 지역에 가면 지금 한참 이제 농사철이기 때문에 또 작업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분들, 이런 분들도 항상 연장을 이렇게 손에 쥐고 계속 쓰시게 되죠. 이렇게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서 뭐 예초기를 뭐 두세 시간 정도 쉬지 않고 계속 돌린다거나 아니면 건설 현장 같은 혹은 인테리어 현장 같은 곳에서 계속해서 연장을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계속 손에 쥐고 있으면서 진동을 계속 이겨내야 되는 그런 작업을 하시는 경우에는요, 작업을 할 때는 모르는데 작업을 하고 나면 이제 손목 쪽에 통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 팔꿈치 쪽에도 통증이 생깁니다. 자, 이러면서 동반되는 현상은 손이 저림이 나타나는데요. 이 손이 저림이 나타나는 경우는 어, 전완부, 그러니까 팔꿈치에서부터 손에 이르기까지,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근육들에 대한 과긴장, 이게 너무 물건을 꽉 쥐면서 계속해서 작업을 하는 그 긴장이 계속되다 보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면서 혈관이든 신경이든 이런 부분들을 일시적으로 압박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자고 일어났을 때 손이 저린 경우에, 특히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여기 아나토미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별표로 이렇게 채워드렸죠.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직접적으로 풀어드리게 되면 손에 있던 저림이 일시적으로 해소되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셀프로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또 환자분들이 이런 증상으로 오시게 되면 특징적으로 아침 저녁으로 저리고 그리고 일할 때는 괜찮고 뭐 이런 증상으로 병원에 내원하시게 되면 예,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게 이제 목 디스크 쪽으로 보게 되는데, 팔꿈치나 팔목까지도 같이 아프면서 손이 저리다 혹은 주먹을 쥐기가 어렵다 하는 분들은 여기 brachioradialis 쪽 이 부분을 꼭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아가서 어, 또 하나 풀어줄 게 이제 pronator teres인데요.
이 근육도 과긴장이 많이 생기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brachioradialis와 pronator teres, 여기는 정말 단골 손님입니다. 일단 symptom을 잘 듣고요. 환자분이 호소하는 내용을 잘 듣고 먼저 경추 cervical의 문제로 우선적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라 먼저 손과 팔, 그리고 이 전완부의 어떤 근육의 과긴장성, 이런 부분들을 해소해 주면서 먼저 일 차적으로 환자분이 호소하시는 어떤 통증이라든지 손의 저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먼저 보는 게 사실 환자분 입장에서는 제일 이로워요. 저리다는 어떤 팔이 저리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목에 주사를 먼저 맞거나 아니면 그 주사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사 회, 오 회 계속 이렇게 지속이 되면 사실 직접적인 원인보다는 간접적인 원인들의 예, 치료가 집중되는 그런 예, 비효율적인 현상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이런 증상을 갖고 계시는 환자분들이 내원하게 되면 지금 여기 영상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좀 풀 수 있을까요? 이제 좌측에 나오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활동으로 손과 팔을 쓴 다음에 이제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손목이 시큰하다든지 아니면 힘을 줬는데 이쪽 팔꿈치 쪽에 통증이 나타난다든지, 자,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어디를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가 그 꿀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럴 때는 주먹을 쥐고 손목을 위로 한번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쪽에 힘이 꽉 들어가게 되는데, 이와 동시에 이제 이쪽에서 통증이 나타난다 하면 먼저 여기를 풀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근육의 이름은 brachioradialis라는 근육이거든요. 근데 이 근육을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잡히는데 지금 느낌 어때요? 아프죠? 자,
<laughs>
엄지로 여기를 누른 상태에서 손목을 돌리는 거예요.
네, 제가 이 영상을 이제 풀 버전으로 갖고 오지 않고 간단하게 이제 요점만 좀 간추리기 위해서 쇼츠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지금 영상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한꺼번에 많은 활동으로 손과 팔을 쓴 다음에 아니면 힘을 이쪽 자, 이런 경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포인트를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쇼츠로만 올렸던 영상인데,
주먹을 쥐고 손목을 위로 한번 이렇게.
자, 여기 이 부분입니다. 이제 테스트 할 때 손목을 이렇게 위로 꺾어보라고만 해도 여기 이쪽에 팔꿈치 쪽에 통증이 바로 발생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dorsiflexion이 자유롭게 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wrist 쪽에도 이미 근육들의 과긴장이 발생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Wrist dorsiflexion도 원활하지 않고, 그러니까 각도도 잘 나오지 않고 엘보 쪽에 통증도 함께 나오게 돼요. 아, 그러면 먼저 brachioradialis 쪽을 먼저 풀어야겠구나라는 티, 어, 방향을 먼저 잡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쪽에 힘이 꽉 들어가게 되는데, 이와 동시에 이제 이쪽에서 통증이 나타난다 하면 먼저 여기를 풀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근육의 이름은 brachioradialis라는 근육이거든요. 근데 이 근육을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잡히는데 지금 느껴져요?
자, 저렇게 딱 쥐었을 때 잡히거든요.
아프죠? 자,
잡기만 해도 아파요. 어, 죄송합니다. 자, 이쯤 봤을 때, 자, 보시면 여기 제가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기만 했는데도 바로 어, 하면서 엄청 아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만약에 손이 저리고 그리고 오랜 작업, 아까 말씀드렸던 뭐 예초기 작업이나 아니면 현장에서 뭐 어떤 연장, 뭐 기계를 쓰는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이제 갑작스럽게 하신 분들, 그리고 오랜 동안 하신 분들은 여기 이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기만 해도 엄청 아파요. 자, 그런데 손이 저리거나 아침 저녁으로 주먹이 잘 쥐어지지 않거나, 자, 이런 경우라면 먼저 전완부, 여기서부터 여기에 이르기까지 이 범위를 먼저 치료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을 선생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손이 저리거나 아침 저녁으로 어떤, 어, 좀 불편감이 있거나 혹은 팔꿈치 쪽에 통증이 있는 것도 물론 전완부에만 예, 원인이 있는 건 아니에요. Thoracic outlet syndrome도 생각해야 되고 cervical 쪽에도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염두에 두고 예, plan B, plan C의 가설은 세워놔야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symptom을 가진 환자분들이 rule out 하기가 가장 효율적으로 rule out 할 수 있는 방법은 전완부에서부터 치료를 직접적으로 해보면서 반응을 바로 보는 거예요. 진짜 여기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치료를 하면 할수록 좋아집니다. 치료를 하면 할수록 좋아져요. 그런데 치료를 이렇게 진행함에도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 이렇게 진행을 함에도 전혀 변화가 없다. 전혀 변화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어디를 볼 수 있냐면 바로 이제 사각근 쪽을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방금 제가 어떤 케이스라고 말씀드렸죠? 손이 아침 저녁으로 저리고 그리고 오랜 작업을 하시는 분들, 또 갑작스럽게 어떤 잡초를 뽑거나 예초기를 돌리기 위해서 평소에 하지 않았던 활동을 갑작스럽게 몰아서 했던 분들, 이런 분들의 지금 해당이 되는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전완부 쪽에 치료를 했음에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두 번째는 바로 사각근 쪽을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이 사각근 쪽에 문제가 있어도 아침 저녁으로 손이 저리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사각근 쪽에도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 cervical 쪽을 예, 세 번째로 예, 플랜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우선순위를 잡고 치료를 하시다 보면 거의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에서 거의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완부 쪽을 치료했을 때 혹은 사각근 쪽을 치료했을 때 거의 이 부분에서 끝나고요. 정말 cervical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빈도가 사실 줄어요. 어, 거의 작아요. Cervical 쪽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대부분 만성이고 어느 정도는 갑작스러운 활동 때문에 나타나는 그 비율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정말 cervical에서 뭐 nerve root pain이 나온다 하면 이런 양상으로 나오는 건 쉽지가 않죠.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금 말씀드린 이 케이스의 특징은 뭐 육 개월 내지 칠 개월 이렇게 아픈 분들이 전혀 아닙니다. 일 개월 내지 이 개월 이내의 예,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아파왔던 기간들만 보더라도 cervical을 먼저 봐야 할지 아니면 전완부 혹은 사각근을 봐야 할지 이런 점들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정말 간단한 영상을 제가 어, 정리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최근에도 이런 케이스로 환자분이 한 오셨던 분들이 한 두세 분 정도 계세요. 다른 병원에서 에, 정말 목에다 계속 주사를 맞았는데도 크게 변화가 없으셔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 제가 근무하는 병원까지 이제 오게 되셨던 경우인데요. 오히려 팔 쪽을 치료를 해드렸더니 증상이 빨리 호전되고 작업을 할 때에도 훨씬 손을 쓰는 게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 뭐 물론 우리가 다양한 가능성을 갖고 가설을 세워놓고 plan A, plan B, plan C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 대비를 하면서 환자분들 치료를 이제 하겠지만 또 이 내용도 좀 참고해 두시고 제가 말씀드린 케이스에 좀 부합된다라는 환자분이 오신다면 어, 오늘 제가 팁으로 드렸던 brachioradialis, 그 다음에 아까 하나 어디였죠? Teres? 아, 아니네요. Pronator teres. 이 두 가지 근육은 꼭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